이재명 대통령은 차관급 인사 4명도 함께 인선을 했습니다. 자, 최동석, 김의겸, 권대영, 유홍준. 자, 지금 인사혁신처장, 새만금개발청장, 금융위 부위원장, 국립중앙박물관장 모두 차관급 고위직 공무원 인선을 내렸는데 여기서 논란되는 인물 바로 김의겸 전 의원, 지금 새만금 청장인데 시청자 여러분은 이 김의겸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십니까? 흑석동 투기, 또 청담동 술자리 이런 것들을 떠올리는 분들도 적진 않을 겁니다. 과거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청와대 대변인직에서 물러났었고 특히 청담동 술자리 의혹은 가짜로 드러났고 허위사실 유포한 혐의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새만금 청장에 임명해도 괜찮은 건가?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먼저 흑석 김선생이라는 별명을 만들어줬던 흑석동 재개발 투기 의혹 문제가 불거졌을 때 그 당시 김의겸 청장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재개발 지정됐다는 거 아니야?
이게 서울 강남 비슷하게.
이제 허물고 이게 1+1으로 그 상가와 아파트를 하나씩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가치보다 재개발 이후의 가치가 엄청 높으니까 투기가 돼버린 거지.
그렇죠.
요 앞에가 병원이고, 요거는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고.
온 국민이 집값 문제로 불안에 떨고 있는데 공직자인 제가 큰 돈을 들여 집을 샀습니다.
큰 돈을 들여 집을 샀습니다. 대출을 당시에 10억 원 넘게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관사테크라는 어떤 또 얘기도 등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흑석 9구역, 당시 정말 개발 호재가 있어서 정말 들썩들썩했던 그 지역에 10억 원이 넘는 대출을 일으켜서 샀다. 논란 크지 않았습니까? 이인철 소장님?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재건축과 재개발은 차이가 있어요.
네.
재건축은 30년 이상 오래된 아파트를 헐고 새 집을 짓는 거.
네.
재개발은 빌라와 같은 상가와 같은 굉장히 이제 낙후된 시설을 이제 완전히 갈아엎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해관계도 복잡하고 사전 정보가 없으면 들어가도 수익 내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2018년에 이제 흑석동 재개발 9구역에 2층짜리 허름한 상가주택이에요.
네.
당시 25억 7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거기가 한 1,500여 가구로 이제 재개발되는 과정에서 상당히 고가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한 채를 갖고 있으면 아파트 대형 평수 한 채, 신축하고 상가까지 받고도 돈을 더 덤으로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대출 과정도 석연치가 않아요.
네. 아, 어마어마했네요. <laughs>
10억 원 가량이었어요. 10억 원 가량의 대출을 받았고 이후에 이제 논란이 되니까 사의 표명하고 1년 반 만에 매각을 했는데 매각 가격이 34억 5천만 원.
네.
그러니까 이제 물론 뭐 세금 내야 되겠습니다만 세전 8억 8천만 원 가량의 이제 이득을 취한 거예요.
네. 음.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뭐냐? 일반인들이 재개발 재건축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한다면 뭐 질타할 수 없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공직자였거든요. 그리고 언론인 시절부터 부동산 투기를 강하게 이제 비판해 왔는데 정작 내로남불.
네. 음. 그렇죠.
당시만 하더라도 2018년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 굉장히 강하게 투기와의 전쟁을 벌이던 시기였는데 그것도 은행 대출로 1년 반 만에 이제 수억 원대 차익을 얻으니 당연히 이제 이후에는 이제 대변인직을 자진 사퇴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음. 네.
본인은 투기 목적이 아니었고 아내가 일부했다. 그러면서 매각 후 남은 차익은 기부한 뒤 그 내역을 공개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의 소식은 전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투기와 투자 굉장히 한 끗 차이잖아요, 사실. 근데 당시 문재인 정권에서 28차례나 부동산 정책을 발표할 만큼 정말 부동산 값, 집값 잡기에 혈안이 되어 있던 정권, 그리고 그 정권의 입을 자처했던 대변인이 지금 대출을 10억 원이나 일으켜서 지금도 이재명 정부도 대출 6억 원으로 묶어놓은 상황인데 당시에 대변인이 10억 원 일으켜서 아파트도 아니고 대체 어디서 정보를 얻었는지도 모를 정도의 정말 고급 정보를 가지고 흑석동에 허름한 2층짜리 빌라 주택을 25억 원을 주고 샀다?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놀랍죠. 정말 내부 정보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 정말 너무 놀라운 투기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는 김의겸처럼 그래서 흑석 김의겸 선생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도 저렇게 한번 돈 벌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거짓말 논란이나 의혹들이 계속 나왔던 게 저게 10억 대출을 받아가지고 껴가지고 샀잖아요. 근데 보통 그 물건지가 있는 은행에 가가지고 대출을 받게 마련인데 다른 지역에 가서 대출을 받았는데 그게 김의겸 의원의 고등학교 1년 후배예요.
네. 아,
그러면은 김의겸 의원이 본인이 했다고 봐야 되는데 모든 상황이 근데 아내가 다 했다.
네. 어,
나는 모르고 아내가 다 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또 이제 희화돼서 아, 내가 다 했다란 말 아니냐 이런 식으로까지 이제 얘기가 됐었거든요. 저분이 지금 저렇게 부동산으로 오히려 회자가 되고 의정활동에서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나 이런 걸로 오명만 뒤집어 쓴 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적 낸 건 없이 부동산 투자로만 유명하신데 새만금 개발청이 국토교통부 산하거든요. 부동산에 조회가 많아가지고 그 산하의 청장이 되셨는지 정말 여러 가지로 문제 많은 인사다. 예전에 그 문제가 아무것도 클리어되지 않았음에도 심지어 청담동 술자리 의혹은 민사재판, 형사재판 둘 다 진행 중인 상태에서 임명을 한다라는 거는 국민 눈높이는 사실 생각 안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꽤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공분을 굉장히 크게 샀던 그 일입니다. 결국 8억 8천의 세전 시세 차익을 받고 총선을 21대 총선을 앞두고 세금을 뺀 차액 3억 7천만 원을 한국장학재단에 기부했다라고 김의겸 청장은 밝힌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이뿐만이 아니라 서울에서 갭 투자를 해서 또 시세 차익 6억 원을 받았다, 얻었다라는 얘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맞습니다. 이게 당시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3법, 특히나 임대차 3법을 개정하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네.
서초구에 있는 아파트를 지금 13억 8천만 원에 매입하는 과정에서 전세를 끼고 7억 원의 전세를 끼고 현금 6억 8천만 원을 갖고 매입을 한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 1년도 안 돼서 이제 시세는 한 6억 원 이상 올랐는데 당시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불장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게 맞지만 왜 문제가 됐느냐?
네.
그 당시에 이제 이 발언을 보게 되면 같은 언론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본인은 관악구의 전셋집에 살면서 주거 불안을 공감했다 라고 얘기하니까 이미 1주택자이면서 전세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중적 태도 논란이 이제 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관악구에는 전세, 강남에는 자가, 갭투자.
서초에는 자가. 그래서 이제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 정부 역시 뭐 과도한 B2, 당시도 지금 사실은 전세 끼고 지금은 아예 매입 자체가 지금 불가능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과도한 레버리지를 차단하겠다라는 이제 최우선 과제로 내세운 상황에서 이런 이제 부동산과 굉장히 밀접한 고위직에 있는 분들이 지금 새 정부의 정책 방향과는 좀 배치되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자, 김의겸 청장, 이제 뭐 청장이 됐으니까요. 한동훈 대표와도 악연이 있죠. 과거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고 또 두둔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한동훈 대표에게 의혹을 제기하는 당시 모습 다시 한번 보시죠.
제보 내용에 따르면 김앤장 변호사 30명 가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 자리에 이 청담동의 바에 합류를 했습니다.
제가 저 자리에 있거나 뭐 제가 저 비슷한 자리에 있거나 저 근방 1km 안에 있었으면은 저는 뭐 걸겠습니다. 이건 뭐 거시죠. 이렇게 공개적으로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을 모욕할 정도로 자신 있는 말씀이세요? 저는 법무부 장관직 포함해가지고 제가 뭘 앞으로 어떤 주의 종직이라든가 뭐 다 걸겠습니다. 의원님 뭐 거시겠습니까? 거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정말 유명한 사건이었죠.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리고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죠. 법무부 장관과 그리고 김앤장 변호사 한 수십 명이 청담동 가서 뭐 술을 마셨다, 노래도 불렀다, 어떤 노래 불렸는지 뭐 등등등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났고요. 현재도 재판받고 있는 중이죠.
네, 그렇습니다. 민형사 재판이 계속 중이고요. 명예훼손죄로 기소가 되어서 재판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당시에 이른바 이 청담동 첼리스트 술자리 의혹으로 많은 분들께 회자가 됐었고, 근데 문제가 이게 허위 사실로 드러나서 이제 기소가 됐다라는 것은 사실은 뭐 98% 이상 유죄 선고가 가능할 만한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김의겸 당시에 이 의원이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또 하나의 문제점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제보자, 그러니까 이 첼리스트가 이 허위였다라고 이제 인정을 했거든요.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이 허위 사실을 적시한 것이 누구보다 명백한 것이잖아요. 근데 이를 두고 당시 김 의원은 당사자의 진술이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이 제보자가 허위입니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사실이라면이라는 전제하에 윤석열 대통령 등 관련된 분들께 이 심심한 유감을 표한다라고만 표명을 해서 당시에 설전을 벌였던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정확한 사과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현재 재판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그러니까 지금 김의겸 흑석 김 선생이라는 별명을 얻었던 김의겸 청장, 그러니까 전 의원을 새만금 청장에 임명하는 게 과연 맞느냐라는 의혹이 있거든요.
네.
전문성도 있다고 보기엔 사실 좀 어렵지 않나요? 이쪽 관련해서?
글쎄요, 일단 김의겸 총장 같은 경우는 지난 총선에 이제 군산에서 출마를 하려고 했다가 물론 이제 당내 경선에서 이제 낙마를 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당시에도 이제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했을 만큼 관심이 있었던 것으로 저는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저는 대통령실에서 당연히 검토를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뭐 여러 가지 논란들 짚어주셨지만 뭐 부동산 관련 의혹이라든지 지금 현재 민형사 재판이 진행 중이다. 뭐 이런 부분은 사실상 업무를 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새만금 개발과 관련된 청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지와는 직접적으로 연관되지 않는 것으로 판단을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역할을 역임하면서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적임자인지 그리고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능력에 대해서는 지금 사실 이력상으로 이거하고 관련된 이력이 전혀 없어요. 전문성도 전혀 없고. 게다가 지난 선거 과정에도 새만금과 관련해가지고 김의겸 의원이 연관이 있는 거 딱 하나 찾을 수 있는 게 중국인과 중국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관문 역할을 하겠다, 끌어오겠다 이랬는데 그때도 비판이 어마어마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중국몽이냐 친중이냐라는 정치적인 비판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도 내부 경제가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중국 자금이 여기로 도대체 어떻게 오냐, 구체적인 계획이라는 게 있기는 하냐라는 구체적인 비판도 받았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플랜이나 이런 걸 보여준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새만금과 관련해서는 그 비판받은 거 딱 하나만 지금 확인될 정도인데 이분이 지금 전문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뭐 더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다 생각합니다.
이인철 소장님, 지금 새만금 사업이 장기 프로젝트잖아요.
네.
2050년에나 이제 완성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도 앞으로 25년간 더 이 사업을 끌어가야 되는 사업인데 어떻습니까? 경제 전문가로 보셨을 때 새만금 청장으로서의 김의겸 전 의원은 적합한 인물입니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새만금 프로젝트는 지금 전북 군산과 김제, 부안을 아우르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간척 사업입니다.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를 겪었죠. 특히나 2년 전 새만금에서 열렸던 세계 스카우트 이제 잼버리 부실 운영 논란이 더 컸었는데 중국이 기업 유치는 물 건너가고요. 또 행정원산과 환경 문제를 등으로 해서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새로 이제 내정된 국토부 장관도 마찬가지고 지금 새만금 청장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정치인이에요.
네.
정치인들이 정치적 논리로 부동산 정책을 펴게 되면 일관성도 좀 부족할 뿐 아니라 정책의 신뢰성이 훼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국토부 내정자도 부동산 전매 의혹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진두지휘했던 분들이 투기 의혹을 받거나 당사자가 정책을 위반한다? 이걸 과연 국민들이 얼마나 신뢰할 건가? 2050년까지 가야 될 그 중간에 이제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한 정부의 어떤 부동산 정책 방향에 대한, 그리고 이제 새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게 빚투 차단하겠다, 과다한 레버리지 차단을 정책 1순위로 꼽고 있는데 과연 이 두 사람의 과거 행적이 과연 얼마나 이제 국민들로부터 좀 이제 신뢰를 좀 얻을 수 있는지 여부는 좀 미지수입니다.